입안에서 착착 감기는 양념게장이 왔어요. 따지지 말고 일단 한번 이렇게 먹어보세요.
경미니의 곰테이블. 먼저.
밥과 참기름을 준비해줍니다. 양념게장 뚜껑을 열어주면 이렇게 많은 양념게장이 들어있어요. 꽉 찬 속살을 쭉 짜줍니다. 밥 위에 속살을 올려주고 쓱쓱 비벼주고 참기름을 뿌려줍니다. 한 입 먹어보면 너무 맛있는데요. 라면으로 먹어볼까요? 물을 부어주고 전자레인지로 이 분 정도 돌려줍니다. 라면 위에 게장을 올려주고 전자레인지로 일 분 정도 더 돌려줍니다. 기다리는 동안 쪽파와 청양고추를 잘라주고 완성된 라면에 올려주면 양념게장 라면 완성입니다. 짜지 않고 칼칼한 맛이 아주 맛있네요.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